더 추워지기 전 보배둥이네는 광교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오늘은 먹고 쇼핑하고 놀고 쉰 광교에서의 일상을 공유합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저희 가족은 갤러리아 구 층에 있는 돈가스 전문점 정돈을 찾았는데요. 웨이팅이 긴 맛집답게 담백하면서도 촉촉한 돈가스가 너무 만족스러웠답니다. 참고로 이곳은 아기 의자도 있고 유모차도 끌고 들어갈 수 있는 예스 키즈존이었습니다. 밥을 먹고 난 뒤에는 한산하고 넓은 롯데 아울렛에서 둥이 아빠 골프웨어도 쇼핑하고요. 적당히 피곤해진 둥이들을 데리고 오늘의 숙소 메리어트 수원으로 이동합니다. 참고로 메리어트 수원의 주차장은 넓은 편이 아니라서 일찍 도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짐도 많고 사람도 많아서 저희는 프리미어 스위트룸을 선택했는데요. 다이닝 룸, 화장실, bedroom 세 개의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었어요. 세면대와 화장실은 붙어 있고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실과 욕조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소파, 테이블, 티비가 있는 다이닝 룸을 지나 마지막 공간 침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침실은 넓은 더블 베드가 안쪽에 있고 아기 침대 두 대도 그 맞은편에 설치되어 있었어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좁지 않아서 내 가족이 머물기도 좋았답니다. 투숙 기간 중 저희가 대여했던 아기용품들인데요. 아기 침대는 누나 제품, 공기청정기, 가습기, 아기 욕실용품, 스토케 아기 욕조가 대여 가능했습니다. 오 개월 둥이들은 호캉스 중에 어떻게 노냐고요? 이렇게 아빠 배 위에서 터미타임도 하고요. 챙겨온 애착 인형으로 침대 위에서 뒹굴기도 했답니다. 여기는 침대 가드가 따로 없어서 반드시 보호자가 함께 있어줘야 해요. 안에만 있기에 답답해서 저희는 둥이들을 데리고 호수공원을 찾았어요. 호텔에서 오 분 거리에 있는 광교호수공원은 넓고 산책로도 말끔해서 유모차를 끌고 다니기가 좋습니다. 모처럼 나온 산책에 유모차 안에서도 둥이들은 열심히 자연을 관찰했답니다.
아진아 오리?
네,
보아 오리?
네, 네.
호수를 한 바퀴 돌고 숙소로 돌아가는 길. 빠른 속도로 유모차를 끌었을 때는 약 오십 분 정도 걸렸답니다.
<laughs> 아진아, 너 너무 귀엽다. 볼 빵빵해졌네.
호캉스의 밤은 이렇게 수영을 하고 마지막 수유하는 시간으로 이어집니다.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먹거리, 놀거리, 쇼핑, 쉴 곳까지 네 박자가 좋아서 아기와 놀러오기 좋았던 광교였습니다.